포케이 무선 미러링 제품 비교 영상입니다. AP5860, CK1407WL, NX-MHL 일삼일구 포케이를 통해 스마트폰을 TV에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선명한 포케이 화질로 즐기는 파이브지 무선 HDMI 미러링 리시버 AP5860. 스마트폰 화면을 간편하게 대형 화면으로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휴대폰 화면을 선명하게 TV로 간편하게 무선 미러링을 즐겨보세요. 영화, 사진, 게임을 큰 화면으로 생생하게 경험하세요. 놀라운 가성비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갤럭시 Z 플립 삼로 TV와 무선 연결하여 더욱 풍성한 경험을 누려보세요. HDMI 미라캐스트 기능을 통해 선명한 화면으로 미러링 및 스트리밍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고화질 미러링과 스트리밍을 삼만 사천구백 원에 코시 제니스 미라캐스트 CK1407WL로 더욱 선명하고 편리하게 영상을 즐겨보세요. 육십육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선명한 포케이 화질로 스마트폰, 노트북 화면을 TV로 무선 미러링 동글로 간편하게 연결하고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스트리밍 경험을 누려보세요.